이 어르신들을 또 어, 이제 수업이니까 바로바로 되도록이면 들어가게 군말 맞이 하지 않겠습니다. 자, 어르신들 정말 반갑지요. 반가운 얼굴로 나를 봐달라는 뜻으로 날 좀 보소 한번 하면서 옆 사람 보시면서 해보실까요? 이렇게요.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. 그러면 그 뒤에 노래가 자연스럽게 나오죠. 그래서 이렇게 계속합니다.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. 서로 쳐다보면서 날 좀 보소. 동지섣달. 자, 둥그렇게 달을 만듭니다. 동지섣달 꽃 본 듯이 자기 얼굴 밑에 꽃받침을 하고 날 좀 보소. 그리고 아리아리랑 막 어깨에다 갖다 댑니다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여기서 아라리가 할 때는 뒤로 돌리는데 여기서 강조할게 이거야. 그냥 아라리가 났네 하면 운동 효과도 별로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세게 돌리면서 아라리가 났네. 옆 사람이 졸다가 깜짝 놀게 한 번 더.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. 이제는 여기서 이 상태에서 목 운동합니다. 한쪽으로 기울면 아리랑 바로 고개로 앞으로 날 넘겨주 소 하면서 뒤로. 아, 이걸 하면 목 스트레칭까지 됩니다. 다시 한번 할게요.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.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. 옆 사람 보면 그 다음에 어깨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한 번 더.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할 때 고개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. 아이, 시원하다. 야, 우리 날 좀 보소 하나만 해도 벌써 온 위에 상체 스트레칭이 다 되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항상 그냥 가다가도 아라리가 하면 어르신들이 이 순간에 다 그냥 소리가 갑자기 커지니까 놀래다가 웃다가 막 그러는 거죠. 그걸 노리는 거죠. 어르신들이 수시로 졸기 때문에. 네, 이렇게 해서 아리랑 여러분들이 뭐 더 잘 하시겠지만 또 이렇게도 한번 바꿔서 해보십시오.
자, 남편이 아내를 행복하게 하는 방법은 많습니다. 뭐 있어요? 예뻐해준다, 사랑해준다, 생활비를 더 많이 갖다 준다, 여행도 보내준다, 설거지는 내가 한다 등. 아내가 어, 아내를 남편이 행복하게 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아내가 남편을 행복하게 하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요? 딱 한 가지입니다. 뭘까요? 그냥 놔둔다. 제가 이걸 어르신들한테 질문해 봤어요. 어, 딱 맞추는 거 있죠. 그냥 놔둔대요. 저 깜짝 놀라서 우리 요양보호사 스님들도 놀라는 거 있죠. 와, 어르신 어떻게 그걸 하자. 아니 그냥 가만 놔두는 걸 좋다 그래. 야, 제가 지금 쓰는 것들은 제가 현장에서 쓰는 걸 가지고 와서 우리 강사님들께 활용해 보시라고 지금 소개하는 겁니다. 정말 생각보다 반응이 좋습니다. 네. 자, 남편은 갔다 와서 막 힘들어요. 근데 자꾸 아내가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 하고 막 자꾸 봐달라고 얼마나 짜증나요. 그러니까 아이고 나 정말 쉬고 싶은데 왜 이러냐 그런 거죠. 자, 아내는 그동안에 그냥 말하고 싶어서 그냥 환장하는 거죠. 네. 자, 이렇게 남녀가 생활이 다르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아내가 그렇게 말 많던 아내가 아, 갑자기 몸이 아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를 데리고 이제 하루 조퇴를 하고 병원에 간 거예요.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어, 병원에 딱 가니까 간호사가 아내 입에다가 체온계를 딱 물리고 한참 있다가 딱딱딱 체크하더니 체온계를 빼갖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남자가 남편이 이제 아내 그 간호사를 따라가는 거야. 간호사님, 지금 방금 우리 부인의 입에 뭘 물렸죠? 내 체온계요. 그죠? 그런 것 같아. 그 체온계 얼마 합니까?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간호사가 왜요? 그래. 아, 사실은요, 하나 사려고요. 지금까지 아내의 입을 가장 오래 다물게 한 게 그것이니까요. 하더랍니다. 네, 아이고 얼마나 많이 말이 많았으면 이렇게 했을까요?